일단 얘부터. 자, 이거 항상 요 앞에 있는 숫자는 넣어야 되는 거잖아. 어디론가는. 맞죠? 근데 여기 보면 밑이 다른지를 한번 확인해 보는 거야. 밑은 다 어때요? 같아. 같아요. 그지? 그럼 얘를 진수로 다 넣으면 돼. 자, 로그 삼의 육의 삼분의 이 제곱. 맞죠? 이렇게. 일단 다 넣고 시작합시다. 자, 마이너스 로그 삼의, 자, 얘가 이거 아니에요? 삼분의 일 제곱? 여기까지 맞지? 삼분의 일 제곱. 그죠? 자, 그럼 얘가 일로 들어가면 이의 삼분의 이 제곱 돼요. 안 되면 지금 바로 얘기해줘. 맞아? 자, 더하기 로그 삼의, 자, 이거 이렇게 들어가면 얘가 지금 삼의 세제곱이잖아. 루트로 하지 맙시다. 이분의 일 들어가면 루트죠? 원래. 그냥 분수 지수로 그냥 할게요. 그럼 얘는 삼의 몇 제곱이에요? 이분의 삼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여기까지 질문 있는 거. 됐어요? 됐죠? 여기까지 됐지? 자, 그러면 어 이거를 좀 쪼갤까요? 이렇게? 얘가 이 곱하기 삼이잖아. 그지? 육이 이 곱하기 삼이야. 아, 그럼 이렇게 하나. 자, 이렇게 하나. 이렇게 쪼개도 되지. 그죠? 어. 자, 빼기는 나누기로. 이렇게. 됐죠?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얘는 곱하기. 자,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되네. 그지? 자, 그럼 여기 똑같은 거 있는 거는 그냥 나누면 되죠? 이렇게. 자, 여기까지 돼요? 똑같은 거니까. 자, 이제 얘만 계산하면 되지. 자, 그러면 요, 요 다섯 개. 로그 삼에. 자, 얘는 삼의 삼분의 이 더하기 이분의 삼 제곱이죠? 이렇게. 자, 요거 통분해서 계산해주면 되잖아. 육분의. 얘는 이 곱하니까 사고요. 얘는 삼 곱하니까 구네요. 그럼 육분의 십삼이지. 자, 그럼 얘 얼마, 얼마일까요? 답이? 얼마예요? 육분의 칠십삼이 돼. 자, 일 번 한 거예요. 이해가 됐죠? 이렇게? 지울게요. 자, 이 번. 자, 요 앞에 있는 삼분의 일을 또 집어넣고 이거 집어넣고 다 집어넣으면 돼요, 일단. 그죠? 똑같이 집어넣을 거야. 자, 로그 육에 십육은 이의 네 제곱 아니에요? 그럼 뭐라고 쓰면 될까? 이의 네 제곱에 삼분의 일 하니까 삼분의 사. 맞아. 이렇게. 그죠? 자, 빼기. 그대로 빼기라고 쓸게요, 그냥. 자, 로그 육에. 자, 요게 제곱이 되잖아요. 그럼 그냥 이. 그죠?
제곱은 그냥 제곱할게. 자, 얘는 삼의 제곱이에요. 맞습니까? 이렇게? 됐죠? 자, 빼기 로그 육에, 자, 이게 삼의 삼분의 일 제곱 아닙니까? 그지? 그럼 오 제곱 해주면 삼의 삼분의 오 제곱 이렇게 될 거예요. 됐죠? 여기까지. 자, 그럼 암산할 거는 조금 암산하고 이렇게 할까? 자, 얘하고 얘를 나누게 되잖아, 이거 둘이. 맞죠? 그죠? 나누게 되잖아. 이게 분모 내려가니까. 그럼 이의 삼분의 일 제곱. 자, 이는 이렇게 계산이 되고, 맞죠? 다 쓸까? 얘가 빼기니까 나눗셈이 되지. 근데 얘는 이거 분의 일이니까 역수잖아요. 원래 삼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지. 이거를 나누게 되지, 빼기니까. 그럼 삼의 제곱으로 바뀌는 거 아니에요? 자, 이렇게 쓰는 게 더 복잡해 보여서 그래. 앉으세요. 자, 그리고 얘는 어떻게 하면 돼요, 이거? 이건 나누기로 쓸게요. 삼의 삼분의 오 제곱 이렇게. 자, 여기까지 질문이 있는 거 앉으면 돼요. 질문 있는 거 여기까지. 괜찮아요? 여기까지. 자, 그러면 로그, 자, 육을 밑으로 하는 어 얘네 둘끼리 계산하면 되죠, 이거. 이거 둘이 계산하면 삼분의 육에서 삼분의 오 빼니까 삼의 삼분의 일 제곱이야, 이렇게. 이거 위에다 쓸게. 자, 그럼 로그 육에 이게 육의 삼분의 일이죠, 이렇게. 결과적으로 얘는 삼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 이해했죠? 질문.